인간관계에서 자신을 지키며 상처받지 않기 위한 10가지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타인의 의견보다 자신의 감정을 우선시하고 보호한다. 상대방에게 과도한 기대를 하지 않아 실망을 줄인다. 불편한 상황에서 자신의 의사를 분명히 하고 거절한다. 상대방의 반응에 집착하지 않고 자신을 중심으로 생각한다. 타인의 문제를 내 문제로 여기지 않고 분리한다. 모든 관계가 완벽할 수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인다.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솔직하게 표현한다. 인간관계로 인한 스트레스를 건강하게 해소한다. 행복을 타인에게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채운다. 예상치 못한 상황을 유연하게 받아들이고 대처한다. 이러한 방법들은 인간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스스로를 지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언제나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